여러분, 이번 주에 어, 저희 아내가 담낭 수술을 했어요. 담낭 제거 수술. 여러분, 우리 아내의 그 담낭에 돌이 얼마나 많이 들었었는지 아마 카톡으로 보신 분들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얼만큼 돌이 차 있었냐면 이만큼 들어있었어요. 이만큼. 아, 되게 알맹이가 크더라고요. 진짜 저 큰 그 담석이 담낭에 가득 차 있어가지고 그동안 막 소화도 안 되고 통증도 있고 막 그러다가 예, 딱 뭐야 엠알아이 검사를 했더니 막 가득 차 있어서 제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수요일 날 수술을 했어요. 제가 보니까 한 수술 시간은 준비해서 뭐 수술 끝날 때까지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반 정도 이제 걸렸는데 저게 전신 마취다 보니까 어, 잘 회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제 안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술 마치고 이제 병동으로 오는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원래 이제 담낭 수술 제거를 하면 어, 몇몇 병원들은 이게 통증이 있으니까 무통 주사라고 그래서 통증을 없애는 주사를 이렇게 맞춰주거든요. 근데 여기 저희가 어, 수술했던 데가 여기 단대인데 단대는 규정상 무통 주사를 바로 맞춰주질 않더라고요. 아내가 딱 왔는데 이제 마취가 깨면서 이게 이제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고통이 시작되는데 무통 주사를 놓아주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진통제들을 이렇게 투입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별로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게 너무 괴로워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막 가서 무통 주사 맞아주면 안 되냐. 그러니까 뭐야 간호사들은 그냥 아 이거 의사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막 이렇게 메일을 썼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 그걸 확인할 줄 알고 계속 기다리는데 의사가 전화가 온 거죠. 그랬더니 아, 무통 주사를 바로 맞는 것보다는 다른 진통제를 한번 맞아보고 경과를 보자. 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내가 또 다른 걸 맞았는데 조금 줄어드는 것 같더니 다시 통증이 오는데 막 진짜 이 장기를 뜯어내는 것 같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뜯어내는 거 막 고통스럽게 있는데 여러분, 그러기를 결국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을 막 고통스럽게 막 그 통증 때문에 막 괴로워하는데요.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진짜로 아, 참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저 괴로움을 아, 내가 대신 감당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마음이 제 안에 막 들더라고요, 진짜. 그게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사람이 막 괴로워하니까 제가 그거를 막 견딜 수가 없는데요. 보는데 견딜 수가.
제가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오늘 설교를 준비할 때 이런 본문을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 본문을 보는데 야, 예수님의 마음이 제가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본문에 보면 여러 가지 이 신약 예수님이 오셨던 그 당시의 사람들의 모습들이 담겨져 있는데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면서 딱 그 모습이시겠더라고요. 함께 괴로워하시는 모습이 제가 막 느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예수님의 이 마음이 여러분들에게도 깨달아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사진 하나 보여드릴 텐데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이, 이 사진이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어떤 상황일까요 이게? <laughs> 네? 오, 정확히 합니다. 정확히. 저희가 이게 실제 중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다섯 살 남자애가 그 건물과 건물 사이 딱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된대요. 이십 센티미터 되는 그, 그 간격에 빠진 거예요. 뭐 하다 빠졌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벽과 벽 사이 이십 센티미터 되는 그 벽에요, 딱 껴가지고 들어갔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움직일 수 있을까요? 저 아이가? 꽉 껴가지고 지금 뭐 어떻게 도저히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 상황, 저 현장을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저 아이를 발견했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으세요? 저 상황, 저 아이를 딱 봤어요. 여러분 어떤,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아, 막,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얘를 꺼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막 진짜 막, 막 조마조마하고 막 발 동동 구르면서 어? 얼마나 저기에 있는 아이가 막 답답할까, 두려울까, 막 여, 막 그 막 마음이 들지 않을까 그러면서 빨리 일구일구에 전화하고 막 어떻게 하면 꺼낼 수 있을까, 괜찮아 괜찮아 애기야 금방 올 거야 하면서 막, 막 위로하지 않을까요? 막 진짜 막 너무 염려돼가지고. 그죠? 여러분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요, 이 당시 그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바라보실 때 이런 마음이시겠더라고요. 이런 마음. 너무 그냥 꽉 끼어있는, 어디에 꽉 끼어있는 사람들이냐면 결국엔 그 종교적 잣대를 가지고요, 그 당시 백성들을 꽉 끼워놓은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꽉 끼워놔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요, 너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 여러분 간략하게 오늘 볼 텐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만 읽었잖아요. 그런데 이 본문만 보지 않고 좀 넓게 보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장 오 절까지 함께 볼 텐데 여러분 한번 잘 따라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는 다섯 가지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때 이 다섯 가지 이야기에 그 공통점들이 있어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요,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백성들을요 꽉 껴놨어, 꽉 껴놨어. 이 잣대를 대면서 그들의 자유와 기쁨을 다 빼앗아 버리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까지도 다 막아놨다는 거예요. 이 잣대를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이 잣대대로 지켜 살면 거룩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이 잣대대로 살지 않으면요, 부정한 사람, 죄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 이렇게 딱 규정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 규정대로 살려고 하는데 그게 살아지나요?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러니까 이 규정으로 사람을 갈라놓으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까 그 벽에 그냥 꽉 낀 것처럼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면서 살아가는 많은 백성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들이 제시한 잣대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나중에 성경 말씀을 해석한 랍비들의 규정이었거든요. 한번 오늘 본문의 다섯 가지 이야기를 제가 짧게 하나씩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첫 번째 그 이야기, 다섯 가지 이야기 중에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 나오는 중풍병자 이야기. 즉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중풍병자 이야기인데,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저런 어떤 큰 질병이나 장애들 있잖아요. 뭐 눈먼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앉은뱅이도 있을 수 있고, 뭔가 큰 질병이나 장애들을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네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질병이나 이런 장애에 걸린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을 다 죄인 취급했단 말이죠. 그리고 부정하다고 얘기했어요. 너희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얘기했다고요. 제가 표로 여러분들 보기 쉽게 얘기할게요. 종교적 잣대를 댈 때 병자나 장애인은, 장애인은 죄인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평가했냐? 죄인, 저주받은 자, 부정한 자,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
이렇게 평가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뭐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뭐였냐면 레위, 오늘 본문이잖아요. 예수님이 레위라는 사람을 자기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 레위는 직업이 뭐였냐? 세리였어요. 세리. 여러분, 이 당시 세리는 로마 제국 편에 서가지고요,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이었는데 이 걷어들일 때 부당하게 더 많이 걷어들인 거예요. 막 착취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 종교적 잣대로 이 사람들을 뭐라고 딱 규정해 버렸냐면 나쁜 놈들, 매국노, 죄인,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 제가 이거를 차트에 보면 세리는 곧 죄인이고요, 악한 사람, 여기 나오죠? 지옥에 던져질 자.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아예 딱 규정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밥 먹는 거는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왜? 그 당시에 죄인들하고 밥을 먹으면 자기도 부정해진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날 이들하고 밥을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됐던 거거든요. 세 번째 이야기는 뭐냐? 금신, 금식에 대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금식. 이 당시에 경건하고 거룩하다고 얘기하는 바리새인들, 또 그들의 제자들, 그 다음에 예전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 이런 사람들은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뭘 했냐면 꼭 금식을 했어요. 왜 금식을 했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금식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이게 발전이 됐냐면, 이제 신실하고 거룩한 사람들은 마치 당연히 금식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당연시 된 거죠. 그런데 예수님도 어떻게 보면 종교 지도자들을 봤을 때, 오, 하나님의 사람인가 하잖아요. 이렇게 긴가민가 하면서 바라보고 있는데 그 제자들이나 예수님은 금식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뭐라고 합니까? 왜 금식하지 않냐고. 그러니까 이건 잣대를 뭐로 대는 거냐면, 금식하면 거룩한 사람, 금식하지 않으면 뭔가 믿음이 없고 부족한 사람, 뭔가 한참 이런 어떤 어, 이런 어떤 규정 가지고 그들을 판단해 버렸다는 거거든요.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안식일 논쟁이에요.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안식일 논쟁이에요. 여러분, 이 당시 랍비들에 의해서 안식일에는 어느 정도, 이 정도만 행동하고 나머지는 일하지 말아라라는 규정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굉장히 까다롭게. 그런데 이날 안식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을 걸어가면서 그 밀을 꺾었어요. 이렇게 꺾어. 그리고 때로는 그거를 털어가지고 비벼서 옛날에 우리 보리 까먹듯이 그 알들을 까가지고 먹었어요. 근데 그거를 종교 지도자들이 바라보면서 뭐라고 했냐면, 왜 안식일날 일을 하냐는 거예요. 일을.
이 꺾는 게 일이고 먹는 게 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야기가 뭡니까? 안식일에 성, 아, 저기 뭐죠? 회당에 가가지고 손 마른 자, 손이, 손이 아주 장애가 있는 사람을 봤는데 예수님이 그 장애를 어떻게 하셨죠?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얘기하는 걸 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고. 여러분, 아픈 사람을 치료해 줬다고 안식일에 일했다고 뭐라고 하는 것 참 지금 우리가 들으면 참 황당한 일인데 그 당시 그런 규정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안식일을 어겼다 그래서 어떻게 규정했습니까? 죄인. 안 지켰으니까 너희들은 부정한 사람. 여러분, 이 프레임으로 그때 당시 종교의 잣대를 가지고 다 이렇게 끼워 맞췄단 말이에요. 이게 예수님과 제자들을 향해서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살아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 잣대를 다 들이밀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그들의 평가를 한번 보여줄게요. 그들이 잣대를 가지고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죄인, 저주받은 자, 부정한 자, 뭐 버림받은 자, 약한 자, 믿음이 없는 자, 막 이런 이런 어떤 평가를 가지고 막 그들을 향해서 얘기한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잣대를 가지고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요, 지킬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상대적으로 풍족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여유가 있으니까 삶에서 율법을 지켜나가려고 애를 쓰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종들이나 일반 평민들은요, 먹고 살기 힘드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안식일에도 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안식일을 당연히 못 지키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기 뭐죠? 어, 안식일 같은 경우 이제 못 지킨다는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딱 이렇게 등장했을 때 수많은 병자들이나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막 정말 많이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볼 때 병자들이나 아픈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제가 이번에 병원에 가보니까요, 환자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아픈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주위에 생각보다 아픈 사람들이 많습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다 죄인 취급하고 부정하다고 규정해버리면 그들과 그 가족들이 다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 구분해가면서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데 이걸 지키는 건요, 너무나 힘든 일인 거예요. 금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당시에 먹고 살려고 열심히 진짜 막노동, 막노동하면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굶주림의 금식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하루 열심히 일하는데 어떻게 금식을 해요? 밥을 먹고 그 힘으로 일을 해야지. 이 어떤 규정들이 어떻게 보면 종교 지도자들만 지킬 수 있는 잣대를만, 자기네들만 지킬 수 있는 잣대를 만들어 놓고 그 잣대를 누구에게까지 들이민 거냐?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막 들이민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 잣대, 제가 아까 어, 그 그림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딱 그 이십 센티미터에 딱 끼어있는 그 아이. 그러니까 이 잣대를 가지고 딱 대버리니까 백성들은요, 그냥 꼼짝달싹 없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결국 자기를 어떻게 생각해요? 계속 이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종교적 잣대를 가지고 너는 부정한 자, 죄인, 어, 너 이거 안 지켰으니까 너는 악한 자, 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거야. 막 이렇게 잣대를 가지고 막 얘기하고요. 그리고 진짜 그런 눈빛으로 아주 한심하게 바라보고 막 정죄하고, 그죠? 그 사람들이 교만한 위치에서 막 무시하고 판단하면 결국 그것을 계속 받는 백성들은 나중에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자기 스스로도요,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 나는 죄인이야. 아, 그래 나는 부정한 사람이야. 나는 못난 사람이야. 아, 나는 하나님 앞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실까? 여러분, 이 프레임으로 맨 처음에는 종교적인 잣대로 되기 시작한 게 나중에는요, 자기 스스로 자기를 그렇게 올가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오늘 예수님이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백성들만의 문제일까요? 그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요, 이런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제가 어, 최근은 아닌데 작년인가 이렇게 청년 중에 한 사람을 상담한 적이 있었거든요. 청년을 한 사람을 상담을 하는데 이 청년은 어, 음악을 전공한 친구였거든요. 음악을 전공한 친구인데 제가 볼 때는요, 노래도 진짜 잘하고요. 성악 전공이니까 노래도 진짜 잘하고 피아노도 너무 잘 치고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배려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게 센시티브한 사람들 있잖아요. 딱 눈치만 봐도 뭐가 필요한지 아는, 그래서 막 삭삭삭 해주는 사람 있잖아요. 허, 너무 서비스도 좋고 정말 상냥하고요. 너무 괜찮은 청년이거든요, 제가 볼 때. 그런데 상담을 하는데 이 친구가 왜 와서 상담을 하냐면 너무 우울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살맛이 안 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상담하면서 그 친구가 하는 말들을 들어보니까 어떤 말들을 계속 하냐면, 아, 저는요 진짜 외모가 이래서 사람들이 저를 안 좋아할 거예요.
제가 성격이 이렇게 지랄 맞아가지고 친구들이 저를 안 좋아할 거예요. 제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제가 잘 못해가지고 저는 삶을 잘 살아가지 못할 거예요. 막 이런 자기를 향해서요, 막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얘기들을 계속 막 끄집어내면서 그것 때문에 막 우울한 거예요. 우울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참 괜찮은 친구인데 왜 이렇게 우울해하지? 왜 이렇게 자기를 그렇게 막 비판하고 판단하고 막 자책하고 왜 그렇게 부족하다고 얘기하지? 제가 상담을 하면 할수록 회차가 지나갈 때 제가 깨달았어요. 왜 그런지. 왜 그런 거였냐면 이 친구가 맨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라 가족들이 하는 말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그게 진짜 자기인 줄 알고 그걸 가지고 왔더라고요. 여러분, 이 친구를 향해서 야, 너는 좀 외모가 그렇게 해서 어떡하냐, 살 좀 빼라 라고 얘기하는 아빠의 말, 야, 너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좀 성격 좀 고쳐 라고 얘기하는 엄마의 말, 너 그거 지금 안 하면 어떻게 되겠니? 좀, 좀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살 수 없니? 라고 이야기하는 가족들의 말. 이런 말들이 지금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요, 그것들이 이제는 나중에 진짜 자기 모습인 줄 알고 자기가 그렇다고 생각하더라고요. 나는 쓸모없는 사람, 나는 이거 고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것 때문에 날 싫어할 거야, 나는 한심해. 이런 것들이 자기를 프레임을 만들어 꽉 껴 만들어 가지고요, 옴짝달싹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걸 볼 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이런 모습들이 이 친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도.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크게 두 부류가 있거든요. 한 부류는 어떤 부류냐? 자기를 늘 자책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내가 내가 왜 이렇게 행동했지? 아, 난 진짜 한심해. 내가 왜 이런, 이런 말을 했지? 자기를 막 계속 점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자기를 막 자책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했지? 내가 왜, 난 진짜 쓸모없는 사람인가? 아, 난 바본가? 여러분, 자기를 그렇게 극심하게 자책하는 사람들은요, 자세히 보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프레임이 씌워져 있어가지고 자기를 막 자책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반대인 사람들도 있어요. 반대. 자기는 아무 문제가 없어. 대신에 남을 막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는 문제가 없고 다 남 탓해. 남 탓. 네가 문제야. 너 그렇게 해서 문제야. 너 그렇게 해서 문제야. 근데 여러분 잘 보면 남 탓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자세히 관찰해 보면 자기를 그 잣대로 먼저 자기를 막 판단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보는 이 예를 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냐면 금식 같은 경우 있잖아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자세히 보면 자기가 만약에 금식을 해야 되는데 금식을 하루 못 하잖아요. 그럼 자기를 막 자책해요. 아, 내가 금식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 한 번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 내가 기도를 했어야 되는데 왜 내가 이걸 못했지? 예배를 한번 못 드렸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예배를 빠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막 안절부절 못해. 막 찝찝해. 아, 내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못했다고 막 찝찝해요. 왜 그럴까요? 자기 잣대로 이미 자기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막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열심히 그걸 하려고 막 노력할 거 아니에요. 힘쓰고 애쓴단 말이죠. 남들보다 좀 나아지겠죠. 그러니까 그 모습 가지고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사람도 자기를 자기 잣대를 가지고 이미 판단하고 괴롭히고 있는 자들이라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 사람들은요, 크게 두 부류인 사람들은 다 자기의 프레임을 만들어 가지고, 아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기 프레임을 가지고요, 이렇게 만들어 버리고 살아가요. 꽉 잣대를 가지고 자기를 옴짝달싹 못하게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아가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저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절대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스스로는요, 저 틀, 저 프레임에서 절대 빠져나오지 못해요. 누군가 도와줘야만이 빠져나올 수 있는데, 여러분, 누가 도와주실 수 있느냐? 바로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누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저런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그곳에서부터 꺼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저곳에서 꺼내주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꺼내주실까요? 오늘 본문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아까 저게 그 백성들을 향한 그 잣대를 가지고 평가한 건 뭐예요? 다 부정적인 평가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먼저 중풍병자를 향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너 부정한 사람 아니야. 너 죄인 아니야. 너 하나님이 버린 게 아니라 너 하나님이 사랑하셔. 이 얘기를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거거든요. 두 번째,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을 보세요. 여러분, 세리였기 때문에 죄인으로 취급받았는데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너 오늘부터 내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를 제자로 부르시고요, 그 다음에 밥을 같이 먹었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넌 이제부터 내 친구라는 거예요. 내 친구. 다른 사람들은 다 버릴지라도 넌 내 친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 논쟁을 보세요. 이 잣대를 가지고 금식하면 거룩한 자, 그러지 않으면 부족한 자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거기에 보면요, 신랑과 신부의 비를 예수님이 하시거든요. 신랑과 신부의 비요. 그게 무슨 얘기냐? 너는 내 신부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하는 상대의 신부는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예요? 나한테? 가장 사랑하는 존재잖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야. 여러분, 안식일 논쟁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이제 어, 그 어떤 손 마른 자를 한번 표현해 보세요. 손 마른 자가 이렇게 있을 때 예수님이 딱 가셨을 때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때 예수님이요, 주저하지 않고 그에게 가서 손 마른 자를 치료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할까요? 너가 나한테 가장 소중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너가 나에게 가장 소중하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보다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요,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들어왔죠? 넌 죄인이야. 넌 부정해. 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거야. 너는 이것이 부족해라는 얘기들을 막 계속 듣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아니야, 넌 죄인이 아니야. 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야. 너는 정말로 소중한 사람이야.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아니? 너는 나의 친구야. 막 이런 얘기들을 예수님이 막 하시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그 얘기를 들을 때 어떻게 될까요? 회복되기 시작하겠죠. 아주 그 불안과 공포에서 자유가 일어나겠죠. 기쁨이 회복되고 막 다시 소생하는 일들이 분명히 예수님의 이 역사 가운데 사람들에게 일어났을 거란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떤 부정적인 프레임 안에서 우리가 막 고통받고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가지고요, 동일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야, 너 그런 사람 아니야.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데, 넌 내 친구야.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그러면서 우리를 그 프레임 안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하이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 마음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깨달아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좀 함께 기도할 때 좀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 제가 나를 스스로 거짓의 틀로 나를 막 꽉 끼게 만드는 그런 어떤 거짓 프레임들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시고, 오늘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이곳에서부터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부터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오늘 좀 같이 기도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불편하지 않으시면 좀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오늘 했던 그 첫 번째 찬양 있잖아요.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이 고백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